지난 이야기 천오백사십을 달성하고 일리아칸 에피데믹 헤딩에 도전한 우리 모코코들은 마오르그의 미역줄기 공격에 정신이 혼미해지다가 겨우 일 관문을 클리어하게 되고 곧바로 이, 삼 관문에 도전하게 되는데,
가자 가자.
어, 저 뭐야?
어, 뭐야 저거?
어, 뭐야 저거? 그냥 쓰러프네.
몰라.
어,
콩콩이로 콩콩이로 넘어간다.
저게 다리라고? 지랄하지 마.
다리요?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부금 왜 이렇게 우웅거려?
우.
어,
아, 시끄럽네 진짜.
어? 뭔 게이지 생겼는데?
저게 그거 아니야? 약간 광기 게이지 같은 질병 게이지.
어이 코로나.
코로나.
나 게이지 있어. 뭐야 게이지가 계속 차. 게이지가 왜
맞으신 거 아닐까요?
안 맞았는데? 이상하다.
어, 아래 뭐가 있는데요?
어? 그냥 계속 차. 뭐야 이거?
발 아래에 뭐가 있는데?
질병 감염이라고 디버프가 있는데 나? 슝! 어! 이게 넘어가는데? 이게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
판 돌리기 해야 되나 보다.
와 수건 돌리기다.
아, 첫 번째 기미.
일단 들어가 봐, 안으로. 뭐야?
오! 이거 그거!
아.
어, 봤어.
메투스!
<laughs> 메투스.
오!
맞네.
빛나는 해골.
와.
와우.
재밌겠다.
올라가네.
뭐야 뭐야.
야 이거 던질까?
던져.
여기 여기 있어.
어.
아, 이거 갖고 튀어야 돼요.
어 뭐가 뭐가 막 기어다녀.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아 들고 튀어야 된다고. 이게 바로 수건 돌리기지. <laughs> 이게 진짜 수건 돌리기지.
뭐야 뭔가 됐어. 된 건가?
된 거 같은데?
뭘로?
마안인가?
다 어디가 다 어디가 다 어디가.
다 도망가.
이동됐어.
이거 쳐다보면 안 되는 것 같다. 뭐야?
어, 야, 나
대상
오, 야.
나 지린다.
어, 세상에.
지린다.
진짜 노래가 지린 것 같은데.
뭘요?
지린다.
떠렁.
어, 근데 방금 진짜 그래 보였어.
빨간색.
아, 님들 이거 여기까지만 하자.
도대체 왜 산 거야?
야, 이거 어.
근데 여기 그 기믹이 안 나오네. 난 나, 당연히 나올 줄 알았는데. 몇 개 기믹이 안 나오네. 나 계속 날라댕김.
리얼.
어 다시 그거다.
정면 조심.
아야.
오씨 뭐야? 죽을 뻔?
야 저거 즉사 아니네.
나 엉덩이 때리고 싶은데.
이거 진짜 안 죽나?
정면 조심.
와 진짜 안 죽네.
<laughs> 가서 맞아보네 저 사람도.
야, 저걸 또 찍먹을 해드시네.
아니 그럼 다 알아야지.
근데 궁금할 만도 쟤는.
파괴 기믹 안 나온 거 봐선 아직 더 있나 본데?
여기서부터 아닐까요?
그래 부식을 언제 쓰라는 거지?
지금요, 부식 지금.
어, 지금!
다 부식.
카운터 쳐줘야 돼.
<laughs> 뭔 소리야.
저기 사람이, 사람이, 오야, 뭐 빔도 쏜다, 야.
아!
아, 재밌다.
저 카운터 스킬 없어요.
야, 밖에, 밖에 카운터 계속 나온다.
이거 곱삼, 곱삼, 곱삼 플러스 일로 가시죠.
곱삼 곱삼 플레이로 갈까?
아, 플러스 일이야. 넵.
쳤어, 쳤어, 쳤어. 밖에 하나 쳤어.
파괴 수치 빡빡하다.
아이고.
열두 시!
오.
쳐요. 아, 재밌다.
와우.
이거.
나이스.
와우.
역시 짬바가 몇인데 이거를 못하면 안 되지. 이거는 솔직히 너무 눈에 보였어.
어, 실리안이다.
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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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리아칸 개불쌍하다. 얘도 직장이 있는데 자기 직장 동료들은 한 명도 안 도와주러 오고 여기는 assemble에서 쫓아오고.
거기 다 뒤졌잖아요.
다 뒤졌잖아.
아니, 도와주고 싶어도 다 뒤졌잖아.
아무래도 협조성이 없음.
아브랑 카멘은요?
아니, 걔네가 도와주겠냐고.
이거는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여기도 여기도 들어오면은 박수 치면서 이 오메 오메데토 해주자.
둘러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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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러싸.
둘러싸 둘러싸. <laughs> 아 진짜 진심 신지처럼 둘러보고 있는 거 개웃기네. 이러고 윤기님 들어오면서 아리가토 이러고 들어오면 개웃기겠다.
A few moments later.
아, 오케이.
뭐야, 왜 다 둘러싸고 있어?
얼른 오메데토.
<laughs> 뭐야 이거.
얼른 오메데토 쳐.
아리가토 아니 아리가토를 쳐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얼른 아리가토.
빨리 아리가토 쳐.
아, 아리 나 나?
어.
다 놀았니? 이제 딜하러 가자.
사랑했네. 어휴.
아, 님들 여기 컷신 지립니다.
진짜 모코코 씨.
온다. 지리는 컷신.
지리는 컷신.
진짜 지리나 보자.
야기 컷신.
근데 일리아칸 몸 지린 몸색이 됐는데?
야기. 와우.
몸이 노랬잖아.
몰라.
어, 뭐야?
오. 오, 부들부들부들부들. <laughs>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부들거려.
아니.
죽음의 왕 일리아칸이다.
성우 왜 이렇게 많아?
오.
가자.
오.
대박. 오 코로나 비.
오, 리리님.
어, 반이나 나 반이나 찼어. 아니야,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하자. 나 게이지가 반밖에 안 찼어.
그럼요. 저희 리리님은 다 찼어요.
그니까. 어쩐다.
훔쳐가기가 쉽더라고.
내부 나와요. 지금 아니에요. 내부 나오세요.
와, 여기 석상이 있어.
자, 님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거 그거야.
뭐지 이거?
이거 몸빵으로 저거 게이지 막는 거.
막 아, 이거 교대하면서 해야 되네. 잠깐만, 셋이 아무도 안- 아이 여기 아무도 안 와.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응애.
아, 제가 잘못 눌렀어.
진짜 하지 말고 미친놈아.
아, 몰라. 웨이라도 써. 웨이라도 써.
뭐야?
오, 너무 아파요.
몰라, 왜 이라도 써. 일단 넘겨봐.
이거 곱삼 플러스 일로 해가지고.
아, 이거 자리 정해서 해야 될 것 같아.
자, 다음 기믹 나옵니다.
야, 이거 아무리 때려도 무력 게이지 안 떨어지거든?
나 해충!
님들 일단 기믹 넘겼어요.
아, 나 너무.
뭐야, 왜 된 건데? 뭔가 안에 들어가면 안 될 듯?
자, 다음 기믹.
이거 근데 무슨 모양인지 우리 모르고 이렇게 막 돌려도 됨? 아니 미친놈들아 그만 돌려!
이거,
아. 자, 하기 전에 정리 좀 할게요. 어차피 무력 못 넣으니까.
아, 그래요?
그쵸. 무력 저거 길로틴 나오면 대부분 다 피하잖아.
응, 아.
자, 그리고 이거는 정면 휘리케요, 일어날 때. 네, 그렇게 날아가요.
아!
<laughs>
예고를 해줘도 아무도 안 들어.
네, 알려줘도 안 피해.
<laughs> 여기가 정면이구나.
뭔 소리야 저거.
우와, 나 해충.
씨, 야, 네 입에서 저거 빔 나오는 것 같아.
헤어미. 아무도 안 옴.
아니, 아니 어떻게 하품하는 게, 아니 어떻게 하품을 저 타이밍에 함, 너?
아, 맞는데.
<laughs>
야, 너 못 자. 이거 하고 코코도 가야 돼.
아이씨.
아, 이거 좀 이어주실 분, 감사합니다.
어, 이거가, 이게 세 칸이 다 차야 다른 사람이 가져갈 수 있어. 머리 위에 저거 세 칸이 다 차야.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거
아, 그래요?
그거 잘 못, 제대로 못 비워서 그런 거예요.
아닐 거예요. 네.
엥?
아, 저거 줄.
나 진짜 겁나 부비부비 했는데? 나 진짜 진심 거의 못 딱 걸릴 정도로 비볐는데?
어, 예?
표?
어?
저게 무슨 소리야?
아야.
<laughs>
뭐라고요?
나, 나 좀 도망가도 되는 부분?
무슨 소리야?
어, 거기까지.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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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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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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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왜 뭐 낙인?
아, 노예됐어.
낙인을 찍어주말. 어?
이거 빨강 멀어져, 빨강 멀어져, 빨강 멀어져.
붉은 눈의 저주래. 와!
어이, 조졌다, 씨. 안 돼, 안 돼.
터야 되는 줄 알았어.
나 광기, 나 광기.
미안합니다.
저거 도망가,
안아줘요.
쟤들이 날, 날, 날.
바닥 도망가야 돼. 아이고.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
아, 죽었다. 야, 저기 시체!
내, 내.
자, 공격해.
야, 여기 시체 부활한다!
죽여, 죽여버려.
죽여. 아이, 죽여, 이거.
아이고, 했.
죽어, 너. 죽어, 이.
자, 여기서 리 한번 하자.
아이,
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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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죽였어, 죽였어.
아니, 둘 다 단단한 서폿이어가지고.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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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이것들 중갑 끼고 있는 애들이라 죽질 않아.
<laughs>
아,
<laughs>
쏘리.
자, 낙인 기믹 나온다. 아까 검은색 모이라고 했지.
검은색.
검은색이.
저거 레이저 쏜다, 조심해.
<laughs>
웽.
레이저 앞에 마중 나감.
레이저 또 쏜다.
아!
웽.
어, 끝난 거 아니에요?
알아.
뭐야, 뭐야?
뭔데?
마지막.
어, 뭐야, 맵이 쭈그러들었어.
쪼그라들었다고? 어? 우와.
어.
어.
우와. 우와, 저거 윤기님 구독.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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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기 구독자 사인해주세요.
물음표? <laughs> 무슨 소리? 저건 무슨 소리야?
왜 저런.
됐다.
와우.
나이스. 아, 이게 뿌티아칸입니다. 야, 근데 기믹 되게 얼마 없다.
와우.
어, 랜턴 기믹도 없네요.
그러니까.
음.
와, 이거 생각보다 try가 진짜 길어졌다. 저희 무려 두 시간 십 분을 try 했어요. <laughs>
근데 우리 헤딩한 거 헤딩한 거면
생각보다 짧게 했는데?
짧게 한 건데.
짧게 한 거지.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짧게 했어.
야, 야, 나 아예 못 깰 줄 알았어.
저희 스펙이 좋아가지고.
이거 잔잔 다음에 바로 투사인 거면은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합시다.
<laughs> 거기까지.
오케이. <laughs>
닥쳐. <laughs>
야, 근데 우리 녹화는 준비 진짜 빡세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들었어.
네, 빡세게, 빡세게 해야 돼요, 근데 진짜.
근데
아, 뭐 하여튼 오늘 깨서 다행이다.
아,
다들 빡세게 준비해서 일리아칸 노멀 때 또 다 같이 깹시다, 저희.
아, 이거 이건가?
웃긴 장면들이 좀 있었는데 웃긴 장면이 문제가 아니고 좀 검열해야 할 장면들이 좀 있었음.
아, 이거다.
내 기준.
그럼요.
가자.
그럼요. 아까 누가 노딱 걸린다 해가지고.
나 이거래.
<laughs>
아, 나온 김에, 나온 김에 만찬이나 먹어야겠다.
진짜 그거 줄 잇고 있던 거 나였는데. 무서웠어.